할렐루야.
아멘.
저는 1년을 보내면서 제가 하나님 말씀을 쓰기 시작해갖고 17일 날, 11월 17일 날 끝났어요. 그리고 지금 영어를 한 페이지 써봤는데 목이 무너지고 <laughs> 손목이 아프고 쥐가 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 한 해 여러 가지 저에게도 여러 가지 실망스러운 일도 있고 아이들로 인해서 제가 기분이 안 좋을 적도 있었어요. 그랬는데 역대상 4장 10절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인용하여서 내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자손들의 믿음과 앞날의 시온의 대로를 넓혀주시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주옵시고 나로 하여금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 걱정이 없게 주님의 보혈로 씻으시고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기도를 해봤어요.
음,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에, 야, 너 그래서 충만교회에 내가 앉혀놓지 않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 거기 앉혀줬으니 얼마나 좋아.
음,
내 전에 네가 있다는 게 너는 그게 축복이야. 이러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자부심을 갖고 나를 붙들어 앉혀 놓으셨구나. 그 자부심을 갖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감사를 드렸어요. 또한 우리 목사님이 맨날 부흥성회 부흥성회. 아니 도대체 부흥성회가 저는 막 여기서 그냥 싫습니다 하고 막 이래야지만 부흥성회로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 가운데 그러더라고요. 야, 그것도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목사님이 그러셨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설교도 하고 하라고 하시는 대로 나 한다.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런 것도 정말 있어요. 그랬더니 절 보고 에이, 믿음이 적은 자로다 <laughs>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 목사님이 그 부흥성회를 통해서 또 그냥 온 정말 세계는 나의 교구다. 그 말씀이 자꾸 못이 배기는 것 같더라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게 자꾸 화살이 돼서 꽂히면서 아, 정말 이렇게 좋은 교회를 나에게 허락하시고 저 미국 와서 이 교회에 처음 오면서부터 지금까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가지고 그러시는 우리 목사님이 또 유튜브로 계속 보신대요. 어느 날 물리치료를 갔는데 거기 하는 분이 어느 교회 다니세요? 세리토스 충만교회. 목사님 성함이 김기동 목사님. 왜요? 고구마 찔르는 목사님인 줄 아셨어요? 제가 이제 그랬더니 김기동 목사님이 여럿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꼭 알아보시기 위해서는 우리 세리토스 충만교회 오면 우리는 매일 부흥성회를 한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래. 그런 교회도 있어요? 매일 부흥성회를 어떻게 합니까? 아, 일단 와보십시오. 우리는 얼마나 충만한지 모릅니다. 그랬더니 아, 권사님 보니까 좀 충만한 것 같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우리 충만교회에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또 매일매일 새벽마다 말씀을 같이 상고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또 올해는 새해에는 더욱더 말씀의 풍성함으로 내 영혼이 정말 잘 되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애들도 잘 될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합니다.
아멘.